안녕하세요. 따독따독의 자투리 공부방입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요. 육 학년 이 학기 육 단원 여러가지 문제 다섯 번째 시간, 규칙에 따라 선분으로 여러가지 모양 만들기, 그리고 종이를 접어서 간단한 각도기 만들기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규칙에 따라 선분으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규칙은 뭐 문제에 나와 있는 규칙도 좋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규칙을 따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겠죠. 자, 규칙에 따라 선분을 한번 그어봅시다. 자, 규칙은 점과 점끼리 대응하는 두 수를 선분으로 연결합니다 라는 규칙이에요. 자, 대응하는 점을 연결하니까 대응식이 있어야 되겠죠. 자, 대응식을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왔어요. x 더하기 y는 구라고 하고요. 자, 이 가로 부분을 x라고 생각하고 여기 위로 올라가는 세로를 y라고 생각할 때요. x와 y를 더해서 구가 되려면, 자, x가 일일 때 y는 팔이 돼야 되겠죠. 일 더하기 팔이 구가 되기 때문에. 그럼 x가 이라면 y는 칠이 돼야 되고요. x가 삼이라면 y는 육, 그리고 x가 사라면 y는 오, 그리고 x가 오라면 y는 사, x가 육이라면 y는 삼, x가 칠이라면 y는 이, 그리고 x가 일이라면, 아, 어, 죄송합니다. x가 팔이라면 y는 일, 이런 식으로 어, 만들어낼 수 있겠죠. 자, 요렇게 지금 선을 제가 그어놨더니 어떤 모양이 되었나요? 약간 그물 느낌이 생겼죠. 그물 느낌. 그리고 포물선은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둥그렇게 내려가는 포물선 형식의 그림이 되었네요. 자, 이렇게 그러면 이, 이런 규칙으로 계속 만들면 이렇게 좀 더 촘촘한 그물 모양이 좀 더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이런 대응식을 가지고 어, 이렇게 규칙에 따라서 선분을 그어보면 우리가 생각지 못한 모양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규칙을 정해 도형의 선분을 한번 그어봅시다. 이번엔 도형인데요. 자, 원 위에 같은 간격으로 열여덟 개의 점을 제가 찍어놨고요. 자, 이 점 찍은 것을 각 점에서 네 번째 점을 선분으로 연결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 점이다 라고 했을 때 처음 점이 이 점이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 네 번째니까 하나, 둘, 셋, 네 칸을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선이 이렇게 연결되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그 옆에 선이면 그 옆에 한 칸, 또 그 옆에 한 칸, 그 옆에 한 칸, 이렇게 어, 네 개씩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네 개씩. 이렇게 네 개씩 계속 연결하시다 보면 어떤 모양이 나왔죠? 네 개씩 연결하면 처음 모양을 한번 살펴보면, 자, 어떤 모양인가요? 자, 점점 이렇게 안으로 약간 쪼여드는 느낌이죠. 그리고 어떤 모양하고 좀 비슷하세요? 위에서 보는 골대 모양하고도 약간 비슷하죠. 농구 골대 말씀드리는 건데요. 농구 골대를 위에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규칙을 정해서 선분을 그으면 일정한 이렇게 규칙대로 모양을 만들기 때문에 일정한 모양이 나오는데요. 굉장히 좀 신기하고 약간 이렇게 움직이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이거를 꼭 이렇게 네 개를 건너뛰지 않고 뭐 다섯 개, 여섯 개를 건너뛰셔도 되고요. 다섯 개, 여섯 개 건너뛰면 조금 더 초, 이렇게 좀 더 요 안쪽까지도 선이 이어지겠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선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안쪽으로까지, 여기 안쪽까지도 선을 더 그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요렇게 자, 여러 가지 규칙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모양을 많이 많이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종이를 접어서 간단한 각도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어, 각도를 제어하는데 각도기가 집에 없는 경우가 가끔 있을 수 있잖아요. 학교에 두고 왔다든지 친구에게 빌려주었다든지. 그럴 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각도기가 있어요. 어, 삼십 도와 사십오 도 정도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뭐 다른 각도도 충분히 어떻게 접으면 만들 수 있겠죠. 네, 일단은 삼십 도와 사십오 도 만드는 두 가지만 일단 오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사각형 종이가 있어요. 정사각형 종이를 반으로 딱 접어보세요. 여기 이렇게 반으로 접여, 접혀져 있는 이렇게 선이 보이시죠? 반으로 접었다가 딱 펼치면 반 접힌 부분의 모양이 나오는데요. 여기 왼쪽 아래 이 꼭지점이요. 꼭지점이 여기 이렇게 접은 선에, 여기 접은 선에 딱 맞을 때까지 얘를 이렇게 끌어오시는 거예요. 여기, 여기 있는 선을, 종이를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끌어오시면 여기까지 딱 닿을 정도까지만 끌어오시면 요런 모양이 되는데요. 자, 여기 아래를 보시면 어떻게 됐을까요? 자, 여기 펼쳐져 있는 부분, 펼쳐져 있는 부분을 삼 등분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는 여기 나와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이 되는 거고요. 여기 접혀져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이 되는 거고요. 사실은 이거를 펼치면 여기 숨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기, 여기가 몇 도죠? 한쪽 귀퉁이가 정사각형의 한쪽 각은 구십 도가 되겠죠. 구십 도를 똑같이 세 각, 세 개로 나눈 거니까 하나의 각이 삼십 도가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만들었다면 여기 나머지 부분도 이렇게 갖고 와서 여기다 딱 만나게, 이렇게 딱 만나게 그리, 붙이, 이렇게 접으시면 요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뾰족한 부분이 바로 삼십 도라는 거 금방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한번 집에서 색종이 같은 걸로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십오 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아까와 같이 일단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신 다음에 아까 삼십 도 만들었던 것처럼 여기 왼쪽 부분 있죠? 왼쪽 부분을 이렇게 끌어올려서 여기 딱 닿게 그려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도 삼십 도, 여기도 삼십 도가 되겠죠. 아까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그런데 이번에 사십오 도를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그대로 이쪽에다 접으시면 삼십 도가 돼서 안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딱 반으로 나누세요. 반으로 나누신다는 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부분을 여기까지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접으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얘가 여기에 딱 닿도록. 그러면 여기가 가운데로 나눠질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여기랑 같아야지만 이렇게 선으로 겹쳐지지 않게 딱 연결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삼십 도인 부분을 반으로 딱 쪼갰기 때문에 여기가 사십오 도가 되죠. 여기가 사, 여기, 아, 죄송합니다. 십오 도가 되죠. 이 부분이 십오 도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원래 삼십 도였기 때문에 삼십 도와 십오 도를 더하면 사십오 도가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구십 도인 색종이를 이용해서 색종이의 그 한쪽 그 각이 구십 도인 것을, 직각인 것을 이용해서 삼 등분하면 삼십 도를 만들 수 있고, 또 삼 등분 한 것 중에 한 개에다가 나머지를 또 반으로 나눠서 십오 도를 만든 다음 두 개를 추가시키는 방법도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반으로 접었다가 펼친 다음에 뭐 왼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잘, 잘 이렇게 포개서 여러 가지 각도를 만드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뭐 두 개를 겹치면 또 육십 도도 만들 수 있겠죠. 삼십 도짜리, 삼십 도짜리 두 개 합치면 육십 도도 만드실 수 있으실 거고요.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러 가지 각도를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집에서 한번 여러 가지 각도를 만들어 보신 다음 본인이 생각한 각도가 맞는지 각도기로 그 뾰족한 부분을, 여기 각이 있는 부분을 한번 재보시는 것도 좋은 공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공부에 도움이 되셨나요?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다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동영상 밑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친구들한테 많이 추천 부탁드릴게요. 지금 구독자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늘고 있어서 제가 너무나도 보람있고 감사드려요. 그래서 많이 추천해주셔서 여러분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조금이라도 더 여러분이 좀 쉽게 공부하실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할 거고요. 궁금하신 거나 잘 이해가 안 된다, 여러 번 들었는데도 이해가 안 된다, 아니면 제가 강의하다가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뭐 오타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런 것들 있으면 블로그 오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따독따독이었고요. 오늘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